안녕하세요. 여러분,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크골렘에서 오늘 어? 이거, 어, 이거 궁수옷이 나온 것 같은데? 청자로 덱스 사 힘 일 중... 어, 커즈아이 구백구십구 마리 퀘스트는 깨졌네요. <laughs> 우리, 우리 콩님은 다 써, 뭐라 해야 될까? 다 썸만 찾아다니시는 것 같아. 이 백팔십칠 개 살 수 있나? 이제 루루님이랑 같이 해야겠다. 아, 오늘의 커즈 퀘스트 뭘 줄지. 오! 선방했네요. 단공이 나왔네. 백퍼만 아니길. 짜라라라라 따따라라라라. 진짜. 음. 도적 오십 제 모자가 나왔네요. 덱스 삼. <laughs> 아, 이분. 이분 캐릭 이름 왜 이래. 어, 막대사탕이 나왔어요. 짜잔.
추억의 아이템이네. Chris, hello. From Latin America. 페루? <laughs> 어, 페루에서도 시청, 진짜 페루에서 시청해 주시는 건가? <laughs> 글로벌 메린이네, 진짜. Chris, do you know Maple Story? <laughs> 내 발음이 별로 안 좋아서 알아먹을라 모르겠네. 어? 어, 내 키가 회장비 점프력 백 퍼센트를 줬네요. 어, 나 얘한테 처음 먹어보네. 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넥슨 아이디 하나만 만드세요. 어? 고줌이다. 내가 말했, 제가 말했죠. 이거 경험치바에 마우스 갖다 대놓으면 나온다고. <laughs> 아, 우리 어, 캐가 완료됐습니다. 데이트 중. <laughs> 훈훈한, 훈훈한 나눔 현장. 장민이랑 남은 인형을 드렸습니다. 제가 <laughs> 드리려고. <laughs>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아, 미님이 오셨다. 일단 요거 수액이랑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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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.. 어, 미님님 육십 퍼센트 nice nice nice. 와, 우리의 말해낼까, 우리의 염원이 담긴 육십 퍼센트다. <laughs> 와, 봐봐. 코리님이 약이랑 포자 구해주시고, 콩님이 개구리 도와주시고, 제가 원석 해주고. 와, 대박 대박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미니님 축하드립니다. 안녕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